나한테 필요한
나라라 나라라 음,
데 너무 거시적이시잖아, 은총이. 어려워.
뭐가요?
주님의 은총이 너무 거시적이라서 어렵다.
두두두두 두두두 두두
저거요? 아, 그렇지 않은데. 뭐 좋은
딱, 딱 저는 제가 필요한 것들을 주셨으면 좋겠어요.
두두두 음,
잘하셨어요. 근데 요거는 여기다가 만약에 있잖아요. 이 두껍게 발라놓으면 안 돼요. 얘가 못 나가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
음.
항해를 향해서.
나가야 되는데 걸림돌이 너무, 지금도 걸림돌이 너무 많은데 이게 걸림돌이 생기면 안 돼요.
그 엽서를 보는 듯해요. 그런 엽서 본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음.
이건 눈 깜빡할 사이에 이거는 저, 저거를 이 사랑이는
이 사랑 사랑 음, 사랑.
네, 어서 오세요.
되나요?
아, 그럼요.
네네.
네, 보세요. 예, 예.
네.
어, 삼 층부터 내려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삼 층부터 있어요?
예.
네.
와.
얘는 세상은 어둡잖아요.
음.
여기를 어떻게